한국사에서 가장 유명한 왕을 꼽으라고 하면 누구를 떠올리시나요? 조선의 세종대왕이나 고려의 태조 왕건, 신라의 진흥왕, 고구려의 광개토대왕 정도가 생각나실 텐데 한 명 더 있습니다. 37년간 한반도를 다스리며 진정한 태평성대를 만들어낸 왕이 있었죠. 그는 바로 고려의 11대 왕 문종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이 위대한 왕을 잘 모를까요? 그 이유는 문종의 치세는 너무나 평화로웠기 때문입니다. 드라마틱한 전쟁도 없고 극적인 개혁도 없었죠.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욱 놀라운 것이 바로 문종의 업적인데요. 오늘은 고려 최고의 성군 문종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문종은 1920년 고려 현종의 아들로 태어났는데 그는 어릴 때부터 총명했고 학문을 좋아했으며 활쏘기에도 뛰어났다고 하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그의 기억력이었다고 하는데요. 한번 결정한 일은 절대 잊지 않을 정도로 뛰어난 기억력을 가지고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능력이 나중에 37년간의 장기 집권을 가능하게 했던 것 같죠. 그리고 문종이 왕이 된 과정도 흥미롭습니다. 아버지 현종이 세상을 떠난 후 먼저 이복형인 덕종이 왕위에 올랐죠. 그런데 덕종이 3년 만에 세상을 떠나자 또 다른 이복형인 정종이 왕위를 이어받았지만 정종도 12년 후에 세상을 떠났는데 정종은 자신의 아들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동생인 문종에게 왕위를 물려주었던 것입니다. 이는 태조 왕건의 훈요 10조 중 형제 상속을 우선시하라는 조항 때문이었죠. 이렇게 해서 현종의 세 아들이 차례로 왕위에 오르며 무려 80년간 고려의 전성기가 시작된 겁니다. 그렇게 문종은 27세의 젊은 나이로 왕위에 올랐죠. 그는 왕이 되자마자 바로 개혁에 착수했는데요. 가장 먼저 한 일이 법률 정비였죠. 당시 고려의 법률은 여기저기 모순되고 불분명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문종은 최충이라는 뛰어난 신하에게 명령해 모든 법률을 다시 검토하고 정리하게 했죠. 이때 문종이 법률 개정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바로 억울한 죄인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사형수에 대해서는 반드시 3번 재심하도록 했고 죄수를 신문할 때는 반드시 3명 이상의 법관이 입회하도록 했던 것이죠. 이런 세심한 배려가 문종의 훌륭한 인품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또한 문종은 평생 검소하게 살았다고 하는데요. 금과 은으로 장식된 어자와 발판을 동과 철로 바꾸고 금실과 은실로 짜인 이불과 요를 모두 견직물로 교체했으며 환관의 수도 10여 명으로 줄였죠. 또한 각 지역에서 열리던 윤경회라는 불교 행사를 금지시켰는데 이 행사가 지방관들이 백성들을 수탈하는 수단으로 악용되고 있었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문종은 토지 제도를 정비해 나갔는데요. 1049년에는 공음전시법을 시행해서 5품 이상의 고위 관료들에게 상속 가능한 토지를 지급했습니다. 이는 관료들의 생활 안정을 위한 것이었지만 동시에 문벌귀족의 기반이 되기도 했죠. 1050년에는 제면법과 다펌손실법을 만들어서 천재지변으로 피해를 입은 농민들의 세금을 줄여주었습니다. 농작물 피해가 40% 이상이면 조세를 면제하고 60% 이상이면 조세와 포를 면제하고 70% 이상이면 모든 세금과 부역을 면제해 주었죠. 그리고 1054년에는 전품제를 도입해서 땅의 질에 따라 세금을 다르게 매겼습니다. 경작을 할 수 있는 기간에 따라 상전, 중전, 하전으로 나누어 차등 과세했는데 이런 조치들로 백성들의 세금 부담이 크게 줄어들었죠. 그리고 문종은 중앙집권 체제를 강화하기 위해서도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기존의 12주 절도사 제도를 폐지하고 새로운 지방행정체계를 만들었죠. 그리고 1077년에는 선상기인법을 만들어서 향리의 자제들을 개경에 머물게 했습니다.
이는 지방 세력들이 중앙에 반기를 들지 못하도록 하는 일종의 인질제도였죠. 또한 양주를 남경으로 승격시켜서 개경, 서경, 동경과 함께 삼경 체제를 완성했습니다. 문종의 이러한 노력 덕에 고려의 행정체계가 완전히 정비되었던 것이죠. 뿐만 아니라 문종 시대에는 유교와 불교가 조화롭게 발전했는데요. 불교 쪽에서는 1067년에 13년이라는 오랜 세월에 걸쳐 흥왕사라는 거대한 사찰을 건설했습니다. 그런데 문종이 흥왕사를 이렇게 크게 지은 이유가 있었는데 당시 불교계는 모두 문벌 귀족들과 연결되어 있었죠. 이에 문종은 흥왕사를 통해서 왕실 중심의 불교를 만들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 자신의 아들 의천을 출가시켜 나중에 천태종을 창시하게 되었고, 의천은 북송에 유학을 가서 새로운 불교 사상을 배워와 고려 불교를 한 단계 발전시켰죠. 그리고 유교도 굉장히 발전해 나갔는데 최충이 은퇴 후에 구제학당을 설립해서 제자들을 가르쳤고 이것이 대박이 났습니다. 과거 시험을 준비하는 젊은이들에게는 최고의 교육기관이 되었죠. 다른 관료들도 이를 본받아서 사학을 설립했고 이들을 통칭해서 사학 12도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나중에 문제가 되기도 하는데요. 국가에서 운영하는 국자감보다 사학이 더 인기를 끌면서 관학이 쇠퇴했기 때문이죠. 문종의 가장 큰 업적 중 하나는 뛰어난 외교술입니다. 당시 동아시아는 고려, 요나라, 북송이 삼각관계를 이루고 있었는데요. 1004년 요나라와 북송이 전연의 맹을 맺고 1019년 고려가 귀주대첩에서 요나라를 크게 이긴 후 어느 정도 평화 체제가 구축되었죠. 문종은 이런 상황을 절묘하게 이용했습니다. 그는 1071년 북송과의 외교관계를 재개했는데 원래 고려는 현종 때 요나라와 화의를 맺으면서 북송과 단교해야 했었지만 북송에서 먼저 상인을 통해 제수교 의사를 전달해왔던 것이죠. 이는 북송이 요나라를 견제하기 위해 고려와 손을 잡으려 했던 것인데 문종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던 것입니다. 신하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북송과의 관계를 복원했고 그 결과 고려는 요나라와 북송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며 실리를 챙길 수 있었죠. 또한 북송에서는 문종을 극진히 대우해줬으며 문종이 중풍에 걸렸을 때는 최고의 의사들과 귀한 약재들을 보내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문종 시대의 고려의 영향력은 최고조에 달했는데요. 북송에서는 시간 날 때마다 문종을 칭찬하는 조서를 보냈고 요나라에서는 해마다 문종의 생일을 축하하는 사신을 보냈습니다. 심지어 일본에서도 바다를 건너 보물을 바쳤죠. 그리고 만주와 연해주 일대에 살던 여진족들이 대거 고려에 귀속되었고 재위 기간 중 동여진의 반란이 5차례나 있었지만 모두 성공적으로 진압했습니다. 하지만 문종은 단순히 무력으로만 여진족을 다스리지 않고 채찍과 당근을 적절히 사용했죠. 또한 귀순하는 부족에게는 관직을 주고 후한 상을 내렸는데 요나라에서 받은 벼슬을 버리고 고려의 충성을 맹세하는 부족들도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고려의 직할지로 편입되기를 요청하기도 했고 이렇게 해서 고려의 간접 지배 영역이 역사상 가장 넓어지게 되었죠. 이것이 바로 해동천하의 완성이었습니다. 그런데 1072년 거신이라는 하급 무관이 문종의 동생인 평양공 왕기를 옹립하려고 반란을 모의하는 사건이 발생했죠. 하지만 병사 장선의 고발로 사건이 발각되었는데 보고를 받은 문종은 주모자인 거신만 처형하고 나머지는 모두 유배로 그쳤습니다. 보통 반역죄는 가문을 멸족시키는 것이 상례였는데 문종은 그렇게 하지 않았고 이런 관대함이 오히려 정치적 안정을 가져오게 되죠. 문종 시대는 고려 문화의 황금기이기도 했습니다. 요나라에서 거란대장경이 처음으로 고려에 전해졌고 북송에서도 대장경을 선물로 보내왔죠.
고려 역시 답례로 거란의 대장경을 선물로 보냈는데 이런 대장경 교류는 나중에 의천이 교장을 간행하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또한 가락국기가 이 시기에 저술되었는데 이는 금관가야의 역사를 기록한 몇 안 되는 귀중한 사료이죠. 게다가 문종은 문관 중심의 고려에서 무신들의 처우도 크게 개선했습니다. 무반직 최고위인 상장군의 품계를 정삼품으로 높였으며 이는 문반직 최고위인 문하시중이 종일품, 상서복야가 정이품인 것을 고려하면 상당히 파격적인 대우였죠. 문종은 아버지 현종 때 외침을 겪으며 온 나라가 고통을 받았던 걸 생각해 나라를 지키는 것도 이끄는 것만큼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문종은 1083년 5월에 병에 걸리고 말았죠. 그리고 상태가 더 심각해짐을 느낀 문종은 7월 18일 태자 훈에게 모든 정사를 맡긴다는 마지막 유조를 남겼습니다. 그리고 향년 63세의 나이로 37년간의 긴 여정이 마무리되었죠. 문종 시대가 얼마나 살기 좋은 태평성대였는지를 증명해주는 당시 사람들의 증언이 남아있는데요. 고려 말의 대학자 이재현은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문종은 검약에 힘쓰고 현명한 인재를 등용했으며 백성을 사랑했다. 환관과 급사는 10여 명에 지나지 않았고 내시도 20여 명뿐이었다. 쓸모없는 관원들을 줄여서 일을 간단하게 하고 비용을 절약해서 나라를 부유하게 했다. 창고에는 곡식이 계속 쌓이고 집집마다 넉넉하고 사람마다 풍족했다. 당시 사람들이 태평성세라고 불렀다. 문종은 화려한 업적보다는 37년간 한 번도 큰 혼란 없이 나라를 잘 다스렸기에 그가 다스린 고려는 모두가 살기 좋았던 태평성세라고 불렸는데요. 나라와 나라 사이, 왕과 신하 사이, 신하와 신하 사이, 유교와 불교 사이에서 절묘한 균형을 유지했던 것, 그리고 그의 관대함과 포용할 줄 아는 넓은 마음이 그동안 계속해서 불안정했던 고려를 안정적으로 이끌 수 있었던 원동력이었던 것 같죠. 고려의 11대 왕 문종은 화려하지 않았지만 위대했고 극적이지 않았지만 감동적이었으며 유명하지 않았지만 진정으로 성공한 왕이었습니다.